한때 한국 여자 배구의 아이콘이었던 이재영이 사 년 만에 다시 코트에 섭니다. 논란과 부상, 무적 생활까지 사실상 은퇴를 암시했던 그가 일본 에스브이리그 빅토리나 히메지 유니폼을 입고 복귀를 선언했습니다. 히메지 구단은 칠월 이십일일 이재영의 영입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공격력과 리시브 모두 뛰어난 아웃사이드 히터라며 팀 전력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 평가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재영은 학교 폭력 논란에 휘말리며 쌍둥이 동생 이다영과 함께 배구계를 떠났습니다. 그리스 진출 후 무릎 부상으로 사실상 활동이 중단됐고 국내 복귀 시도는 여론 반발로 무산됐습니다. 이후 삼 년 넘게 무적 상태였고 이천이십삼 년엔 팬카페를 통해 은퇴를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이재영은 저는 하지 않은 일까지 인정하면서 배구를 이어가고 싶지는 않았다며 최선을 다했고 부끄럽지 않은 선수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일 년 만에 그는 다시 배구화를 신었습니다. 일본 무대는 어릴 적부터 꿈이었던 무대라며 과거에 대해 반성하고 있다. 배구는 내 인생에서 절대 놓을 수 없는 존재라고 복귀 소감을 전했습니다. 히메지는 일본 에스브이리그 일부 소속팀으로 지난 시즌 리그 육 위를 기록했습니다. 지휘봉은 네덜란드 출신 아비탈 셀린저 감독이 맡고 있습니다. 일본 현지 반응은 엇갈립니다. 이재영의 복귀를 응원한다는 팬도 있는 반면 과거 논란을 용인한 것 아니냐는 비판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하나. 이재영은 또 한 번 인생의 새로운 세트에 올라섰습니다. 이제는 과거보다 더 중요한 현재, 그리고 그녀의 다음 플레이가 시작됩니다.